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버터입니다. 어, 어여덧 이제 중간고사가 끝난 지, 어, 하루가 됐는데, 어, 뭐, 생각보다 뭐 감흥이 안 오네요. 뭐 중간고사는 뭐, 딱히 뭐라 <laughs> 할 수가 없네요. 어, 그래서 제가 오늘 카메라를 킨 이유가 그거거든요. 어, 구독자가 이백 명이 됐습니다. 이제 넷브릭 구독자의 오분의 일을 제가 따라잡았습니다. 어, 오분의 일 맞나? 아니, 오분의 일 조금 더 안, 오분의 일 좀 안 됐다. 하여간에 오분의 일 정도 따라잡았으니 일단 저로서는 매우 축하해야 할 일이겠죠. 물론 넷브릭은 이걸 보면서 에이, 죄송이라고 하고 있겠지만요. 자, 하여간에 이 진심으로 구독자 이백 명 정말 감사드리며, 어, 편집을 많이 알려주었던 넷브릭하고 뭐 이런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구독자 이백 명 특집으로 뭔가를 해보고 싶은데 뇌가 이제 안 돌아가갖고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. 그래서 투표를 할 거거든요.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인포메이션 I자로 생긴 애 있잖아요. 그걸 눌러서 갖고 제가 투표를 할 건데 여기 중에서 버터가 좀 했으면 좋겠다 한 거 한번 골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백 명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백 삼백 명 갑시다. 오, 순간 삼백만이라 할 뻔했네. <laughs> 자, 삼백 명 갑시다. 자, 그동안 정말 제 보잘것없는 채널 봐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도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상 버터였습니다.